이게 영국에서 그런 많은 수많은 그 매일매일 대시를 받았대요. 내가 생각했을 땐 남자고 여자고 매일 대시한 것 같아.
여자도?
어, 여자도 가리지 않고.
어? 잠깐만, 여자도 대시를 했어?
양가 양 양 뭐 양쪽.
몇, 몇몇 계세요.
진짜? 여자가 대시를 했다고?
음, 어. 그럼.
응.
그냥 좋다, 데이트 한번 하지 않겠냐.
응. 여자가?
네.
음.
이쁜 여자가?
그래서 저, 네. 좀 멋있는 여성분이었어요.
데이트하지?
전 정중히 거절했습니다.
와, 그런 거 몇 번 받아본 거야? 여러 번?
한 세 번 정도.
세 번? 그럼 되게 당황했겠네, 그지?
근데 전 기분 좋았어요. 뭔가
어?
나의 존재감을 존재감을 확인하고 수 있어서.
같은 여자로서 인증, 뭔가 여자한테 인정받은 기분. 뭔가 여자들은 서로 좀 되게 이렇게 좀 그렇잖아요.
그렇지. 응,
기싸움.
근데
음.
응, 응.
여자한테 인정받은 기분이니까
그것도
음.
기분이 좋았어요.
그것도 외국에서.
그 춤 좀 보여주면 안 되나?
그거는 제가 의상을 입고 제대로 보여드릴게요.
아, 아, 그래?
그게 댄스화가 있는데요.
그래? 응, 응.
그걸 신어야만 좀 태가 살아요.
아, 댄스화를 신어야지만 이게 가능하다는 얘기지?
그쵸.
너 자기도 커플 운동화 입었어.
아, 내가 보기엔 둘이, 아니, 아니, 내가 보기엔 둘이 좀 썸 좀 있는 것 같지 않니?
커플 운동화 입은 거였어. 내가 많이 지켜봤잖아.
응.
걔네는 각각의 삶이 있는 사람들이라서.
잠깐 와봐요.
빨리 나와요. 빨리 해봐요.
갑자기 내가?
아 빨리 가요. 빨리.
어?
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오빠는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. 제가 알아서 할게요.
어떤 거?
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One, two, three, four, five. 예, 그것만 해주시면 돼요. <laughs> 근데 오빠는 몸치.
쟤도 몸치야. 내가 보기엔 쟤도 몸치야.
하나, 둘, 셋.
<laughs> 아니, 어색해.
이거 아니야?
야, 선생님.
아니야,
어,
잘할 것 같은데?
잘할걸?
어, 어, 어.
여자는 달라요.
저도 저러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여자는 오른발 먼저 나가거든요.
내가 거 아니야?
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. 어, 바로 하시네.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
우리가 못한 거야.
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어, 하시네.
오.
Three, four, five. <laughs> 다 왜 이렇게 가지셨어요?
그 아줌마들 약수터에서 걷는 거. 아줌마들 약수터에 걷는 거잖아.
자, 자,
아 그러면
우리 다 같이 일자로 서서 해볼까요?
그러면은, 아,
아, 나의 dance 본능을 또 보여야 되나. dance.
하나 하나 둘 셋 넷. One.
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. 이거 살사의
One, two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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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배우 나가, 야, 백배우 나가, 김배우 나가, 다 탈락.
살사. 남자는 왼발 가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여자는 앞으로 나가야 되니까. 한번 맞춰볼게요. 이게 왜 이래? 이거, 왜, 왜, 이거, 이거죠? 이거. 살상이요.
<laughs>
이렇게.
왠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
잘하신다. 잘하신다.
소주병만 가지고. 이거 이제 저희가 챙겨놓긴 했는데 이게 병이 지금 있는 게 이거 또 어떤 분이 다 가져가셨어. 다음에 오시면 챙겨놓을 테니까. 근데 자꾸 챙겨놓으면 누가 가져가셔갖고.
네. 아이고, 보는 사람이 가져가고 보는 사람이 주인이에요.
그러니까 이거 다 그렇다고 뭐 못 가지고 갈 수는 없잖아요.
예, 서로 버리는 거 그냥 싸우고 막 그래도 그럴 거요. 예.
그러니까요. 하여튼 뭐 다음에 있으면 또 챙겨놓을 테니까 이거는 뭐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네.
예, 감사합니다.
이거 이거 가져가세요.